지금 몇 분이에요? 13분이요? 야, 지민아. 형 혹시 팔 한 번만 걷어주면 안 되니?
에이, 나한테 얘기하지.
와, 선생님,
와, 진짜.
와, 선생님.
영광인 줄 아세요, 형님.
와, 선생님.
영광인 줄 아세요, 형님.
놀렸다. 놀렸다. 됐냐?
여기도 한번 감사합니다.
넌 왜?
얘들아, 선착순이야.
아, 쌤 이러다 안 하셔도 되는데. 아, 저 열심히 할 수 있는데. 아, 진짜.
야, 저쪽.
냄새가 너무 좋아요.
한번 먹어봐.
한번 먹어봐.
간이 맞나? 야, 일로 와.
네?
어디 갔지?
감사합니다. 맛있다.
너도 일로 와, 너 와.
좀 더 버무리면 맛있겠지?
감사합니다.
맛있지?
네.
완전 맛있어요.